네, 안녕하세요. 백구입니다. 오늘 날짜 2022년 8월 10일 오전 10시 14분 현재 비트코인 가격 22.8K 부근입니다. 네, 차트를 15분봉으로 보시면 제가 어제 같은 경우는 긴급하게 브리핑을 제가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 방에 긴급하게 브리핑을 드렸는데, 일단 어제 제 유튜브 영상에서 올려드렸던 내용을 다시 복귀해서 말씀드리면은 어제 같은 경우는 이 구간을 1파, 2파, 3파, 4파, 5파로도 볼 수 있고, 반대로 아직 5파 상승이 남은 1파, 2파, 3파, 4파, 5파 구간이 될 수 있다. 임펄스 파동 관점을 봤을 때 이렇게 두 가지 관점을 제시를 해드렸고, 여기서 만약에 롱을 들어간다라고 하면, 여기서 매수를 들어간다고 하면은 이 4파는 1파의 고점을 깰 수가 없으니 네, 이 구간에서 리스크 관리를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좀 더 빡세게 하시는 분들은, 좀 더 빡세게 하실 분들은 이 4파는 해당 카운팅을 다시 했을 때 1, 2, 3, 4, 5 카운팅을 했을 때 이 4파는 이 3파의 크기에 네, 피보나치 0.5 구간을 보통 넘지 않기 때문에 리스크 관리를 빡세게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0.5 구간인 23.5K가 깨졌을 때는 무조건 손절을 하셔야 된다라고 권장을 드렸어요. 네, 그 이후에 제가 말씀드렸던 0.5 구간인 23.6K 구간에서 반등이 약간 나와 주었지만 여기 구간이 다시 깨지면서 좀 추가 하락이 나와 주었고, 네, 그 후로 제가 어제 저녁에 7시 37분이었죠. 이때 긴급 대응 영상을 찍어드렸고, 23.2K가 깨졌을 때는 단기 지지라인이 1차적으로 22.6K 그리고 22.8K 구간이다 라고 정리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네, 말씀드렸던 지지라인이 22.8 그리고 22.6K 구간이었는데 해당 구간인 22.8K에서 새벽에 한번 반등이 나와 주었고요. 여기서 이제 세 가지 움직임으로 조정을 줬기 때문에 한 번 더 떨어진다라고 한다면은 그 다음 지지라인은 22.6K가 되겠죠. 그래서 여기 지금 22.6K 구간에서 지금 반등이 실시간으로 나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약 300불 정도 반등이 나오고 있어요. 지금 4시간 봉으로 봤을 때 이 구간은 차트를 4시간 봉으로 보시면은 여기서 시작된 상승 추세 라인, 이 추세 라인에 걸친다라는 걸 정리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추세선을 그어봤을 때 이런 구간, 지금 해당 구간에서 약간 반등이 나오고 있다라고 설명을 드립니다. 네, 그렇다라고 한다면 지금 제가 여기서 이제 추세를 그었어요. 누가 봐도 여기는 좀 중요한 추세 같아 보입니다. 중요한 이 상승 추세선 같아 보이는데, 백구님 지금 여기서 약간 반등이 나오고 있어요. 백구님 여기 깨지면은 이제는 끝인가요? 쭉 하락의 관점으로 봐야 될까요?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아닙니다. 네, 해당 추세가 깨져도 저는 이 저점을 깨지 않는 이상은 충분히 상승할 수 있는 구간으로 보고 있다. 그래서 이 상승에 대한 이 저점을 깨지 않는 한 이 조정 파동은 이 상승 파동에 대한 되돌림, 되돌림으로 지금 보고 있고, 만약에 이렇게 지금 모습이 여기서 임펄스 파동이 나와서 1, 2, 3, 4, 5로 나왔는데 지금 이 조정하는 모습이 A, B, C 같죠? A, B, C 같기 때문에 충분히 뭐 여러 구간에서 여러 구간 21.5에서 22K 이런 구간만 지켜준다고 한다면 저는 충분히 한 번 더 상승할 수 있는 길이 힘이 남아있다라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이 추세를 물론 추세가 중요한 반등 구간이 되겠지만, 그래서 저도 텔레그램 방에 22.6K를 말씀을 드렸죠. 말씀을 드렸지만 이 추세가 깨진다라고 해도 이 21.5에서 22K 이런 구간을 지켜주는 한 충분히 상승 구간이 나올 수 있다로 지금 보고 있어요. 네, 만약에 해당 구간이 이 상승 파동에 대한 A, B, C한 조정이 내려온다라고 하더라도 뭐 이런 구간에서 다시 반등이 나올 수도 있겠죠. 이런 구간에서 또 한번 다시 1, 2, 3, 4, 5로 이런 식으로 올라간다라고 한다면 저는 해당 카운팅, 해당 구간을 파동 카운팅으로 봤을 때 ending diagonal을 본다. 그래서 이렇게 추세를 이런 식으로 이어봤을 때 추세를 이런 식으로 이어볼 수 있겠죠. 이런 식으로 이어봤을 때 네, 이 ending diagonal의 패턴은 파동의 마지막 파동에서 5가지 고점도 올려주고 저점도 올려주는 수렴형의 패턴이 나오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1, 2, 3, 4, 5 패턴이 되겠죠. 그래서 이런 식의 패턴이 나올 수도 있다라는 관점을 보고 있어요. 네, 저점도 올라가고 고점도 올라가는 패턴이기 때문에 이 2파의 시작점만 깨지 않는다라고 한다면은 해당 패턴에 대한 가능성을 보고 있고요. 이 ending diagonal이란 패턴은 마지막 파동에서 발생을 합니다. 보통 임펄스 파동의 5파동, 그리고 ABC한 조정 패턴의 C파동에서 많이 발생을 해요. 해당 구간을 여기서부터의 파동 카운팅 봤을 때 저는 이렇게 보고 있다라고 설명드립니다. 제 관점으로는 A파, B파, 그리고 C파가 1, 2, 3, 4, 5로 ending diagonal로 나오지 않을까라는 관점을 좀 크게 보고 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이 많은 분들이 그래요. 이 추세가 깨졌을 때 좀 위험하다라고 하는데 저는 이 추세가 깨졌다라고 해서 큰 하락을 함부로 예측하기보다는 네, 이 저점을 깨지 않는 한 이 상승 파동에 대한 되돌림이 ABC로 나오고 한 번 더 상승하는 관점도 보고 있다. 이런 가능성도 충분히 열어두고 있다라는 걸 정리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좀 더 디테일하게 넘어가면은 좀 더 디테일하게 넘어와서 차트를 4시간 봉으로 볼게요. 저희가 diagonal 패턴의 ending diagonal 패턴을 조금 예상을 해봤어요. 해당 패턴을 좀 예상해서 그려볼게요. 이런 식으로 고점을 두 번 이을게요. 여기 고점을 두 번을 잇고 저점을 이렇게 만들어 봤어요. 그럼 카운팅을 해봤을 때 이런 그림이 만들어지겠죠. 1, 2, 3, 4, 5 이렇게 그림이 만들어질 수 있어요. 근데 여기서 몇몇 유튜버들이 그래요. 뭐 차트를 좀 애매하게 아시는 분들이 이렇게 긋고 이렇게 그은 다음에 이렇게 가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이렇게 긋는 건 아니에요. 이 0, 2 라인을 긋는 건 아니에요. 차트를 봤을 때. 자료를 보시면은 이 diagonal 패턴은 2, 4 라인, 1, 3, 5 라인을 긋는 거지 0, 2 라인부터 추세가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2, 4 라인, 다시 이렇게 그려봤을 때 이 0 라인은 그렇게 큰 의미가 없어요. 이 4 라인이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diagonal 패턴은 이 4라인까지 1, 2, 3, 4까지 그려졌을 때 올라가면서 diagonal인가 확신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 전까지는 네, 아무도 모릅니다. 하지만 아무도 모르기 때문에 diagonal 패턴의 가능성도 존재한다라는 거죠. 그럼 다시 자료를 넘어올게요. 자료를 보시면은 이 diagonal 패턴에서는 조정 패턴이 존재해요. 2번 파동과 4번 파동이 조정 패턴입니다. 이 조정 패턴은 전 상승 파동에 대한 61.8% 또는 78.6%까지 되돌려줘요. 그러니까 61.8%에서 78.6%까지 이 전 파동에 대한 되돌림을 준다라는 거죠. 그러면 여기 구간에서 대입을 해볼게요. 대입을 해보면은 2번 파동까지 나왔죠. diagonal 패턴이라고 봤을 때. 그러면 이 상승 파동에 대한 되돌림을 보시면은 0.618에서 0.786 사이까지 되돌림을 줬죠. 그래서 여기에 이 2번 파동은 건강한 조정이다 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3번 파동이 나왔어요. 3번 파동 후에 4번 파동이 이렇게 ABC하게 나오고 있는 것 같은데 여기까지 내려간다라고 한다면 이 3번 파동의 피보나치를 재볼게요. 재보면은 저는 그래요. 이 78.6%가 21.5K거든요. 저는 21.5K까지 내려가더라도 건강한 조정으로 보고 있다. 하지만 21.5K가 깨졌을 때는 건강한 조정이라기보다는 좀 애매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런 ABC한 조정이 나와도 제가 지금 대충 그리고 있지만 이 추세가 깨지더라도 다시 상승의 가능성이 보여지는 이유가 이런 diagonal 패턴으로 대입을 해봤을 때 여기까지 조정은 건강한 조정으로 보고 있다라는 거죠. 네, 수치로 말씀드리면 21.5K에서 22.2K예요. 네, 그래서 제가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면은 저는 아직까지 여기 구간 최대 21.5K 구간을 깨지 않는 이상은 이 파동에 대한 건강한 조정, ABC한 조정이 나오는 걸로 좀 판단을 하고, 이런 21.5K 구간 깨졌을 때 그 이후에 이 2파의 저점이 깼을 때는 추가 하락을 좀 생각을 하면서 시장을 바라볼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전까지는 아직 이렇게 diagonal 패턴으로 상승하는 가능성도 열어두면서 시장을 바라본다 하는 걸 설명을 드리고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 정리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여러분 제 유튜브 고정 댓글로 내려가시면은 이렇게 카카오 링크가 있습니다. 뭐 오랜 구독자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처음 보시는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들어가시면 저희가 선물 거래를 하실 때 필요한 기술적 자료들을 제공해 드리고 있기 때문에 필요하신 분들은 해당 링크로 문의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문의 주시면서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텔레그램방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또 입장이 가능하니 문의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께 드리고 싶은 말씀이 이 매매를 할 때 매매 복기를 좀 하는 걸 말씀을 드려요. 내가 어떻게 매매를 했고 어떻게 손실을 받고 어떻게 수익을 받는지 이 기억하는 게 중요하다라는 걸 처음으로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한 가지 예시를 들어드릴게요. 이 롤이라는 게임이 있어요. 뭐 생소하실 수는 있는데 이 롤이라는 게임은 이 게임 안에서 이 실력 내에서 랭크가 존재합니다. 보이다시피 이렇게 아이언부터 챌린저까지 존재를 해요. 이 아이언이 가장 낮은 티어고 챌린저가 가장 높은 등급이에요.
자신의 실력에 따라 어디로 배치될지 몰라요. 하지만 자신의 실력에 맞게 배치가 됩니다. 네, 제가 이런 말씀 드리는 이유가 여기서 되게 신기한 사실이 있는 게 이 게임을 가장 많이 한, 우리 한국에서 게임을 가장 판수로 가장 많이 한 사람이 지금 티어가 어딜까요? 네, 실버예요, 실버. 실버에서 골드 이 사이라고 합니다. 이게 통계학적으로 게임을 많이 한다고 해서 티어가 올라가지 않아요. 제가 이걸 말씀드리는 이유는 우리가 매매를 많이 한다고 해서 실력이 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게임에 다시 대입을 해보면은 이 게임을 졌을 때 아, 내가 또 이겨야지 하면서 계속 게임을 하다 보면 연패를 합니다. 오히려 게임을 한 판을 하고 내가 졌을 때 이 롤이란 게임을 리플레이를 돌릴 수가 있어요. 이 리플레이를 돌리면서 내가 여기서 어떻게 뭘 잘못했을까라고 한번 이제 파악을 해보는 거죠. 그러는 게 오히려 내가 실버에서 챌린저 또는 마스터, 다이아몬드 이 상위 티어까지 갈 수 있는 지름길이라는 거 말씀을 드려요. 제가 이 롤이라는 게임을 예시를 들었는데 매매도 똑같아요. 내가 매매가 말렸을 때, 매매가 손실을 봤을 때 다시 매매를 시작을 하면서 계속 수익을 봐야겠다라는 이런 압박감에 매매를 계속 진행하다 보면은 손실이 더 커질 수밖에 없어요. 내가 매매에서 어떤 손실을 받고 어떻게 수익을 봤을 때 그거에 대한 복귀, 리플레이를 돌려보는 게 중요하다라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백구였습니다. 감사합니다.